반갑습니다. 화끈한 타이밍 화타TV입니다. 형님들 3000명 구독자 넘어서 너무 행복합니다. 감사합니다. 오늘 분봉상승 이거는 설명을 며칠째 계속 하고 있는데, 요 횡보 구간을 돌파한 이 시점, 네, 요 횡보 구간을 돌파한 이 시점, 고가를 넘어가는 이 시점, 이 시점에서 계속 상승이 나온다. 아니면 이렇게 올라가면 눌렸어도 다시 횡보해도 다시 올린다. 그렇기 때문에 사고 또 사면 반드시 수익이 난다. 이 패턴으로 가는 겁니다. 선익 시스템 역시나 돌파하는 모습을 보여주니까 여기서도 이거를 넘어가는 요날 보면 다시 사면 다 올라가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는 거죠. 네, 돌파하고 돌파하고 돌파하는 위치에 있습니다. 화신정공도 이렇게 여기를 돌파하는 모습을 보여주다가 횡보하고 돌파하고 다시 또 지겹게 굴고 횡보하고 돌파하고 이런 패턴으로 계속 가고 있는 거죠. 그러니까 이 분봉상승 종목은 사두면 오른다. 심팍도 넘어갔습니다. 넘어가서 이제 또 다시 이런 넘어가서 하락시키고 횡보하고 또 올리고 더 올리고, 아니면 넘어가서 횡보하다가 올리고, 아니면 넘어가서 아주 겁주고 다시 횡보하고 완전 올리고, 이런 패턴으로 가겠죠. 한세에스 홀딩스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넘어가고 또 마찬가지로 넘어가고, 네, 넘어가고. 물론 여기에 차트 선도를 놓지는 않았지만 예쁘게 만들어 놨습니다. 아주 예쁘게 만들어 놨어요. 삼표시멘트도 마찬가지고 넘어가고, 네, 여기서도 마찬가지였습니다. 넘어가고, 네, 빠지고 다시 올리고 빠지고 쭉 올리고, 네, 이런 패턴으로 가고 있죠. 삼아알미늄이고요. 지겹게 굴다가 넘어가고 목표가 여기까지 16%, 포스코인터내셔널 넘어가고, 그러니까 이렇게 넘어가는 돌파하는 자리가 좋은 거예요. <clears throat> 만약에 보통은 우리가 초보 때에는 이제 막 가격이 막 올라갔어. 막 올라가요. 이렇게 막 올라가. 그럼 사. 그럼 빠져. 에이씨 손절. 이게 첫 번째 경우고, 두 번째로는 막 올라갔어. 빠졌네? 싸졌네? 사야겠다. 이렇게 하면 쭉 빠지는 거죠. 네. 이런 거를 맛보는 겁니다. 그러니까 익절할 때도 아이 못 팔았네 이렇게 되는 거죠. 근데 돌파를 하는 걸 사면 돌파를 하는 걸 사면 돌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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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상승 이렇게 빠르게 익절을 할 수 있습니다. 동아화성이고요. 역시 돌파, 돌파하고 다음날 가주면 감사, 왕감사죠. 덱스터도 역시 돌파, 돌파, 역시 돌파, 상승, 횡보, 상승 뭐 이런 식으로 가는 거죠. 그러니까 오른 놈이 오른다, 빠진 놈이 빠진다. 두산 인프라코어고요. 여기 지루한 횡보 구간을 넘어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여기까지는 최소한 넘어가겠죠. 네. 한국타이어 테크놀로지 돌파. 다 이런 친구들만 골라왔습니다. 그래서 돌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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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파 다 넘어가게 되어 있습니다. 오스템 임플란트도 돌파, 링네트도 돌파, 이 고가를 넘어갔죠. RS 오토메이션 역시 돌파, 이 고가를 넘어가서 더 센 봉이 나올 겁니다. THN이고요. 역시나 돌파, 여기 가격도 넘어가서 이제 이 고가를 향해 자기가 잃어버린 자기의 동료들을 찾아오면 되겠습니다. 그럼 여기서 이제 물리는 사람들이 또 생기겠죠. 참 엔지니어링이고요. 역시 돌파, 다우기술 돌파. 아, 네, 다 똑같아요. 다 똑같습니다. 다우기술에 뭐 다 똑같아요. 어렵지 않죠? 쉽죠? 네, 이렇게 간단하고 쉽고 편안한 주식이 없습니다. 다 넘어갔어요. 그래서 여기까지는 가겠죠. 11%. 성창오토텍 넘어갔죠. 여기 고가까지는 다시 도전을 하겠죠. 7%. 휴맥스 돌파, 돌파. 여기까지는 찾으러 가겠죠. 4%. 그러니까 나중에 다 보면 여기까지는 되겠죠. 한 상한가나 나와도 되겠네요. 대성에너지 그냥 자질구레하게 짜자자자작 움직이다가 이제 시작합니다. 그래서 여기까지 찾으러 갑시다. 7%. 코오롱플라스틱 여기까지 보고 8%. 경인양행 역시나 돌파. 분봉 역시나 돌파. 네, 돌파, 돌파, 돌파. 피델릭스 역시나 돌파. 올라가면 더 올라가죠. 여기까지 보고, 네. <clears throat> 구독자 3,000명 감사드리고요. 형님들 좋아요도 감사합니다. 나날이 더 발전하는 화타TV 되겠습니다. 형님들 덕분에 한 발 한 발 더 기쁘게 나아갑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누님들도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